남의 인생 망쳐놓고 행복하게 해주시겠다고요? 지금까지 거짓말로 우리 인생까지 망쳐놓고 가정이 소중하시다고요? 진작에 알았으면 아버지한테서 안 컸어요. 차라리 혼자 컸지. 엄마도 이런 식으로 쫓아내셨겠네요? 전 평생을 이유도 모른 채 벌을 받는 기분이었습니다.
살려내라고.
다 오 이사님 탓이라고요? 그게 다 아빠 기사 덮으려고 그런 거라면서요. 몰랐으면 몰랐다고 해버리면 되는 거. 정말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세요? 저는 세연이 마지막 전화를 못 받아줘서, 그래서 세연이가 그런 선택을 한 것 같아서 제가 얼마나 괴롭고 힘들었는 줄 아세요? 스캔들 따위가 그렇게 무서웠어요? 그까지
안 그래도 나랑 서먹한데 그런 기사 보면.
엄마 죽은 날 당신이 뭘 했는지.
네, 일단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저희 아스트로가
감사합니다. Starry night, starry night, starry night.
방울에 일렁인 맡겨봐 맡겨봐 널 시간을 거슬러 데려가 널 찾아가 넌넌넌 매일이 빛날 새로운 세계로. Let's go.
어, 일 년 반 동안 음악 중심 엠씨를 하면서 아스트로 <laughs> 네.
어, 어, 이렇게 뜻깊은 상을 또 음악 중심에서 받아. Let's go in the moonlight. 걱정을 던져버리고 Come on, let's go.